제 성격에 대해서 왜 이상하다고 하십니까?
이상해요.
왜 이상합니까?
지금 무슨 일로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데 웃음이 나옵니까?
예, 저도 이상합니다. 웃어서. 어머, 이게 지금 웃을 상황이에요?
본인이 거짓말을 해가지고 이, 이 상황이 벌어졌는데 어떻게 웃을 수 있어요?
이건 이상해요. 웃는 거.
그것을 제공한 제공자가 개인정보 때문에 제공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유,
아니, 근데 이미 캡처본 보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지금도 거짓말을 하고 있잖아요. 포인트 얘기가 나오니까 그새 입장이 바뀐 거잖아요. 스마트 영수증을 낼 거예요? 그 방법을 가르쳐 드렸다고 고맙다고 하셨어요.
저는
아, 스마트 영수증 그 방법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제출하겠습니다. 입장 바뀌었죠?
자,
수행기사와 휴일에도 자주 다니셨어요?
제가 휴일에 업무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니 그러니까 휴일에 수행기사 없이 다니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업, 업무를 했다면,
그렇게 단순 논리로 말씀하시지 말고 본인 말씀만 하세요.
업무를 했다면, 업무를 했다면 수행기사가 같이 있었을 겁니다.
수행기사 없이도 업무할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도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 스타일대로 하신 거면 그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제가 말씀,
수행기사 늘 휴일에도 다, 저기 동행해서 다니셨어요? 업무가 있으면?
업무가 있을 때는 다녔습니다.
집 근처도 업무라면은 같이 다녔습니까?
다녔습니다.
집 근처도요?
네.
서울의 집 근처도?
네.
대단하십니다. 그러면 그 휴일에까지 일하신 수행기사께 휴일 수당은 드렸습니까?
제가 알아서 했습니다.
알아서 하셨어요? 업추비로?
알아, 알아서 했으니까 이 청문회에서 잔인하게 저를 어, 비방하는 것을 연락이 왔겠죠.
현금 업추비를 쓰셨어요? 회사에 수당을 주셨어요?
때로는 제가 어, 제 개인적으로 하기도 했죠.
그런 체계도 없어요? 노동자가 노동을 하는데 회사 업무로 사장이 내키면은 현금 주고 내키면은 회사에 수당을 주고 그게 대전 엠비씨의 법칙입니까?
회사에서는 회사에서 할 수 있는 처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휴일 수당을 줬는지 여부도 상황에 따라 다르다 합니까? 아니면은 휴일 수당은 늘 줬고 휴일에 일했으니까 그거 외로 본인이 또 후보자께서 현금으로 챙겨주시기도 하고 그랬다는 겁니까?
휴, 그렇, 그렇습니다.
그럼 회사에 휴일 수당 내역이 있겠네요?
회사의 파악을 해봐야겠습니다.
휴일 수당 주셨다면서요. 그럼 있겠죠.
휴일에 일을 했으면 휴일 수당이 지불됐을 겁니다.
그렇죠? 그럼 본인이 휴일에 쓴 업무용으로 썼다는 법카 사용 내역이 있는 그 휴일에 그분께 휴일 수당이 지급됐어요? 맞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고 생각해야 되겠죠.
만약에 안 받았으면 그분은 휴일 수당, 휴일에 근무 안 하신 거예요.
지금 후보자가 지속적으로 자신은 법인카드를 사적으로 이용한 바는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위원님들 그리고 여당 위원님들 포함해서 관련해서 증빙 자료 받으신 적이 있으십니까?
못 받았습니다.
예, 전혀 없. 관련해서 증빙 자료 받으신 바 없으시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법인카드를 사적으로 이용해서 유죄 판결을 받았던 김재철 전 사장도 경우가 똑같았습니다. 말로는 당당하게 뻔뻔스럽게 공적으로 사용했다고 했지만 객관적으로 제출할 수 있는 증빙 자료가 전혀 없었습니다. 본질은 사실 빵이 아닙니다. 본질은 후보자가 본인의 말을 증빙할 수 있는 그 어떤 자료도 제출하지 않았으면서 뻔뻔스럽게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점이고, 그 거짓말이 공직 후보자인 자신이 저지른 범죄 행위 그리고 업무상 배임을 가리기 위한 것이라는 점에서 더 심각한 사태인 것입니다. 이진숙 후보자는 인사청문이 아니라 수사를 받아야 할 당사자입니다. 국회는 수사기관이 아니라서 강제 검증에는 한계가 있고 윤석열 정권 하에 검찰이나 경찰이 이러한 불법마저 눈 감을 것이기 때문에 참담하지만 그래도 국회는 국회의 일을 하겠습니다.
이진숙 후보자, 일본이 독도를 일본 영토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일본, 이 일본의 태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독도는 대한민국의 땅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거 개별건이에요. 이거야말로. 이거 답변하시네요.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위안부는 강제적인 것이었습니까? 자발적인 것이었습니까? 이거 개별 사안이에요. 얘기하세요.
이전에 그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얘기하세요. 이거 왜 답변 못합니까? 머릿속에 일본적인 생각이 꽉 찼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걸 답변 못합니까? 이천십칠 년 십일월 오일 새벽 네 시 삼십사 분에 파리바게뜨에서 극소액을 썼습니다. 새벽 네 시에 파리바게뜨 가셨습니까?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새벽 네 시에 파리바게뜨에서 사천 원인가가 찍혔어요. 저 사천 원 저것도 영업했습니까? 용무 받습니까? 새벽 네 시에 누구랑 용무 봤어요?
모든, 모든, 어, 법무 법인카드는 업무용으로 사용했습니다.
아니, 누구랑 용무 봤어요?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새벽 네 시에 사천 원 써놓고 그거를 업무용이라고 하면 누가 믿습니까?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세요.
저는 감자탕도 먹지 않습니다.
그럼 누가 썼어요? 누가 썼어요? 감자탕. 귀신이 와서, 아니 유령이 와서 먹었습니까?
엠비씨의 이기주 기자 이름 들어봤습니까?
알고 있습니다.
예.
개인적으로는 모르는데 보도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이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이 쪽팔려서 어떡하나 라는 영상을 확인하고 귀를 의심하고 동료 기자들과 뉴욕 현지에서 확인하고 엠비씨를 포함해서 백삼십 개 매체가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부는 엠비씨를 좌파 매체로 규정하고 좌파 세력과 합작한 색깔론을 뒤집어 씌웠습니다.
용산의 대통령실 핵심 인사가 이기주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다가 엠비씨 너희들 다 죽어. 착각하지 마. 상대는 대통령이야. 이기주 기자의 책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민주주의 국가 맞습니까? 적절한 발언입니까? 이 대통령실 관계자? 어떻게 판단해요? 이것도 건건이 대답 안 합니까?
지금 인용하신 그 부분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적절치 않아요. 그러죠? 그러다 엠비씨 너희들 다 죽어. 착각하지 마. 상대는 대통령이야. 우리는 지금 왕국에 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공화국이에요. 공화국. 공화국의 주인은 시민입니다. 국민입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언론은 원래 불편한 거예요. 언론의 자유는 권력에 대한 비판을 하라고 준 거예요. 권력자의 강요로 기사를 바꾸고 기자의 판단을 바꾸게 한다면 국가는 타락합니다. 민주주의는 파괴됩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일 인분용 식사비, 소액 결제 전부 다 업무용으로 사용했다고 하셨습니다. 모두 업무용이다. 사적 사용 하나도 없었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렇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집 근처에 있는 사월의 보리밥 대치점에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 한 시 일만 이천 원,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육일에도 목요일 오후 한 시 일만 이천 원. 후보자인지 아닌지 모른다고 하셨어요. 그럼 누군가 혼자 업무용으로 먹은 거겠죠? 업무용이죠?
업무용으로 사용했습니다.
네네, 속기록에 남겨서 책임을 묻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게 없.
시간이 없으니 예, 아니오로만 답변해 주시고요. 이것도 특정하게 사례들만 뽑은 거 원래 이거보다 훨씬 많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십구일 금요일 십구 시에 김명자 굴국밥 전문점. 저 여기 가, 잘 다니는 집인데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 팔 분으로 롯데리아에서 사천삼백 원. 이게 업무용입니까?
예, 다 업무용으로 사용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구일 금요일 밤 아홉 시 스타벅스에서 사천육백 원. 업무용입니까?
예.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삼일 금요일 십삼 시 오십이 분 동해 물회에서 일만 원. 그 직후인 십사 시 십 분 투썸플레이스에서 오천백 원. 업무용입니까?
예.
그 이후에도 뭐 너무 많아서 이디야 을지병원점에서 육천 원, 이화수 육개장 구천 원, 스타벅스 팔천구백 원, 착한 쌈밥집에서 칠천 원, 맥도날드 대치동점에서 육천 원, 엔제리너스 강촌점에서 구천백 원. 너무 많아서 소액 결제마저 아무런 거리낌 없이 이렇게 사적으로 마구잡이로 쓴 것처럼 보이는데 특급 호텔, 주말, 골프, 단란주점에서 수백 건 이상 결제하신 게 업무용이라고 어떤 국민이 믿겠습니까?
그리고도 너무, 너무 많아서, 네, 수많은 호텔, 더 플라자 호텔 리츠 칼든에서 뭐 아까 말씀드렸던 심야에 긁으신 것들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뭐 이천십칠 년 사월 이일 일요일에는 골프장에서 성운개발 십육만 칠천 원. 신기하게 다른 골프 때는 백만 원 이상씩이었는데 이번 것만 딱 일 인 골프 금액을 딱 긁으셨어요. 예, 더 많은데 여기까지만 묻겠습니다. 이렇게 뻔뻔하게 후안무치한 발언들 모두 속기록에 남기겠습니다. 권태선 방문진 이사장 결국 법원 판결로 직을 유지했지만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윤석열 정권의 방통위가 보복 해임했습니다. 이진숙 후보자는 말도 안 되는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데 대통령이 이렇게까지 꽂아 넣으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국 방송 장악밖에 없습니다. 이진숙 후보자 결국 처벌받고 책임지게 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하시겠죠. 이 윤석열 대통령의 거침없는 폭주를 대한민국 누가 막겠습니까? 잠시 세워보려고 곳곳에서 있는 힘 없는 힘 모아서 그나마 민심으로 한번 막아보려고 발버둥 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못 막는 거 압니다. 그래도 왜 할까? 스스로도 묻고 또 물어봐요. 이렇게 부적격인데도, 이렇게 바닥인데도 이 윤석열 정권은, 이 윤석열 대통령은 기어코 임명하고야 만다는 그 오만함과 무도함을 국민께라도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보고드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지킬 수 있겠냐고요? 어려운 거 잘 압니다. 못 지킬 수 있다는 것도 압니다. 그래도 적어도 해고의 칼춤으로 자기 손에 피를 묻힌 사람에게 이 공영방송사를 맡길 수가 없어서 이렇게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아니 자기
그 알량한 오 년짜리 정권, 이제 삼 년도 남지 않은 정권, 어쩌면 그것보다 더 빨리 권력을 잃을 시점이 도래할지도 모를 이 권력을 상대로 국민만 믿고 이 청문회에 임하고 있습니다.
아니 자기 시간 본인 시간.
낙하산 범법자인데다가 본인의 삶의 전체를 주말이고 새벽, 새벽이고 공무라고 껌껌이 법카 쓴 걸 업무라고 하는 공직자의 윤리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이렇게 서류 탈락 수준의 후보자가 왜 앉아있나 싶었는데 어차피 윤석열 정권은 이 청문회의 결과와 다른 데를 보시네요. 청문회의 결과와 상관없이 임명할 거라는 생각에 지금 즐겁게 앉아 계시고 결국 제삼의 이동관이 되기 위한 것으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이번 청문회를 통해서 국민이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이 정권의 정, 방송 장악의 광기, 그래서 그 광기를 실현할 꼭두각시, 그래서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 기운은 이진숙이라는 사람으로 인해서 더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쓰이고 버려질 이진숙이라는 개인에게 개인적으로는 안 됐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몇 시간, 몇 시간이죠? 몇 시간 기다리면 국회는 떠들어라. 나는 임명된다. 이런 모습으로 앉아있는 이 순간을 끝까지 수치스럽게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엠비씨는 잘 버텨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